노스트라다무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오직 다섯 개의 별자리가 최대 십억 달러를 얻을 기회를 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별자리가 그중 하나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 예언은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놀라운 예언자였으며 그의 시대를 뛰어넘어 미래를 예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단지 글로벌한 큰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운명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별들과 행성들이 독특한 방식으로 정렬되며 드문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다섯 개의 별자리가 그들의 삶을 영원히 변화시킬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이제 부와 번영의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 준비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마법도 공상과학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가 작용하는 방식이며 위대한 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가지고 무엇을 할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아마도 이 순간은 행운이 당신 편일 수 있다고 믿을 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번영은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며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행동, 관대함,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대한 관심을 통해 심는 것의 반영입니다. 이제 상상해 보세요. 몇 주 안에 당신의 재정 상태가 전환될 수 있습니다. 상금, 확실한 투자, 아니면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있는 것. 이런 모든 것이 수평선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다섯 개의 별자리 중 하나라면 이제 그 놀라운 에너지를 활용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별자리가 이 목록에 있는지 알고 싶나요? 그렇다면 끝까지 함께하세요. 나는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라는 댓글을 남겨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에게 당신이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만약 당신이 자신의 시간이 왔다고 믿는다면 끝까지 읽어보세요. 아마도 당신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다섯 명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번영은 단지 당신이 받는 돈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독특한 기회를 주고 있으며 이 부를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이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돕고 고귀한 대의를 지원하거나 심지어 미래를 위한 위대한 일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번영은 선함을 퍼뜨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 당신은 무엇을 이루고 싶나요? 이 풍요로움이 당신의 삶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어떻게 변화를 가져오길 원하나요? 이 순간을 사용하여 당신의 의도에 대해 반성해 보세요. 우리가 마음으로 행동할 때 우주는 더 큰 관대함으로 응답합니다. 이 모든 강력한 에너지를 활용하고 댓글에 이렇게 작성하세요. 부는 나에게 쉽게 다가오며 나는 그것을 선을 위해 사용할 것이다. 이것을 단지 문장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은 힘의 확언이자 우주에게 당신이 준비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멋진 가능성의 문을 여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물고기 자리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 순간은 분명히 당신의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의 인생에서 몇 안 되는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직관, 꿈, 그리고 영성을 대표하는 행성, 넵툰의 독특한 에너지를 발산할 것이며 당신은 그 에너지를 모든 결정과 기회에서 느낄 것입니다. 이 달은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변화를 시작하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숨겨진 꿈, 아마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두려웠던 꿈들이 현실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모든 세부 사항을 정렬하여 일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일어나도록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큰 재정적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유망한 사업일 수도 있고 갑자기 나타나는 기회일 수도 있으며 큰 돈의 액수나 예기치 않은 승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이러한 기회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것들은 거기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주도권을 잡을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넵툰의 에너지는 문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직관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의 가장 큰 힘입니다. 자신을 믿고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세요. 그 목소리가 바로 당신이 올바른 선택을 하는데 도와줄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마음을 따르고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할 때 우주는 당신의 편에서 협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변화는 단지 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번영을 어떻게 사용하여 더 균형 잡히고 의미 있는 삶을 창조할 수 있을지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거둘 열매는 당신이 관대함, 배려, 사랑으로 심은 모든 것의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재정적, 영적 성취 모두를 경험할 준비를 하세요.
당신은 더 큰 것의 중심에 있으며 우주는 당신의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길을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당신이 항상 꿈꿔온 것이 이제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물고기 자리, 이 순간은 바로 당신의 순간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보지 못할지 몰라도 당신은 뭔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을 오랫동안 붙잡아온 제한에서 벗어나 예전에 돈 버는 방식을 뒤로하고 새로운 길을 걸을 시간입니다. 이번 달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바로 그 순간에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그 결정은 당신을 항상 원하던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변화는 단지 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진정한 행복이 물질적인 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은 인생을 통해 친절과 연민으로 좋은 씨앗을 심어왔습니다. 우주는 이를 보았고 이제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축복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다가오는 번영은 단지 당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주변 사람들을 돕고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며 선을 퍼뜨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의 삶의 새로운 단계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당신의 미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미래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번영을 그토록 꿈꿔왔고 이제 그것이 당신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큰 기회들이 다가오고 있으며 당신은 그것들을 마음을 열고 맞이할 준비만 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당신을 붙잡고 있던 모든 재정적 한계들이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치 새로운 세상이 당신에게 열리는 것처럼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은 가능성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오래된 장벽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물고기 자리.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미 급진적인 변화와 오래된 시스템의 붕괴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에게 해방을 의미합니다. 이제 당신의 재정적, 직업적 삶에서 혁명을 일으킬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의 행성인 넵투네는 창의적이고 강력한 에너지를 가져다주며 예상치 못한 길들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번영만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탐험할 기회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번 달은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룰 수 없다고 생각했던 꿈들을 실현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큰 부가 따르는 큰 책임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진정한 행복이 단지 소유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 평화와 균형을 찾는 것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풍요를 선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만 쓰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덜어주는 데에도 사용하세요. 물고기 자리, 우주는 당신에게 운명을 변화시킬 황금 같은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자신의 꿈을 받아들이고 잠재력을 믿으며 의미 있는 삶을 창조할 순간입니다. 사수자리, 드디어 당신이 기다려온 순간이 왔습니다. 당신의 꿈들이 형태를 갖추고 있고 우주는 당신을 대단한 방식으로 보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길에 나타나는 모든 재정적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 달은 단순히 특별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자 믿을 수 없을 만큼의 성공과 번영을 이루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내 직감이 나를 번영으로 이끈다. 그리고 우주에 당신이 그가 준비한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선언하세요. 당신은 항상 불안한 영혼을 가지고 있었고 세상을 탐험하고 정복하려는 에너지와 결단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다른 어느 달과도 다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또 다른 일이나 일상적인 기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의 황금기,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재정적 기회가 당신 앞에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행운과 확장, 새로운 가능성의 행성인 목성이 당신의 별자리에 강하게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목성은 당신이 다가오는 놀라운 기회를 보고 붙잡을 수 있도록 돕는 변화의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이 기회들은 당신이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당신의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된다. 지금 이 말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실합니다. 이것은 번영, 풍요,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성취에 집중할 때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소원을 듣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목성은 전에 잠겨있던 문을 열어주고 당신이 한계를 넘어서고 대담하고 미지의 길을 탐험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사수자리, 이제는 크게 꿈꾸세요. 당신을 제한하지 마세요. 이전에 멀게만 느껴졌거나 불가능해 보였던 재정적 목표들이 이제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목성의 강력한 에너지로 당신은 대담한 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며 위험할 수 있었던 아이디어에 투자할 용기, 결단력, 자신감을 가질 것입니다. 이 대담한 선택들이 바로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되는 장면을. 번창하는 혁신적인 사업, 예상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는 투자, 아니면 하룻밤 사이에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뜻밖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정한 부는 당신이 이룬 것만큼이나 당신이 나누는 것에도 있습니다. 큰 부가 따르는 큰 책임이 있습니다. 관대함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원칙입니다. 당신의 수익을 단지 자신의 필요와 욕망을 채우는 데만 사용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퍼뜨리고 그들을 돕는 데도 사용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울리는 대의에 기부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친구나 가족을 돕거나 공동체에 혜택을 주는 무언가에 투자하세요. 당신의 부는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는 정확하게 표적을 맞추는 궁수의 이미지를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 사수자리를 가장 잘 나타냅니다. 당신의 화살은 재정적 성공을 향해 정확히 겨누어져 있으며 일월은 당신이 완벽하게 목표를 달성할 달이 될 것입니다. 혁신적인 사업, 전략적인 투자, 아니면 뜻밖의 행운으로 인해 당신은 번영의 절정에 도달할 것입니다. 목성은 당신에게 추가적인 추진력을 주고 당신의 용기와 결단력으로 지금 하는 모든 일이 더 큰 무언가를 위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다른 사람들이 위험만 보았을 때 기회를 보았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비전, 직감, 그리고 모험심을 믿을 때입니다. 별들은 당신을 위해 정렬되어 있고 당신은 이제 비범한 성공을 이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수자리 준비하세요. 이번 달은 당신이 빛나고 정복하고 당신의 인생을 이전과는 다르게 변화시킬 시간입니다. 이 큰 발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었나요? 우주는 당신의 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수자리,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모든 것이 당신에게 놀라운 방식으로 정렬되는 달입니다. 언제나 결단력 있고 정확했던 당신의 화살은 이제 상상할 수 없었던 힘으로 목표를 향해 날아갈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직감을 완전히 믿을 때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대담한 선택들이 재정적 기회로 가는 문을 열어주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기다려온 순간이며 새로운 풍요로운 단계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입니다. 행운과 확장의 행성인 목성이 당신의 방향으로 강하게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목성은 단지 성장을 가져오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일월은 단순한 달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항상 꿈꿔왔던 성공과 번영을 거둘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기회가 사방에서 다가오고 있으며 당신은 그들을 두 팔 벌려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단계를 내딛는 것이 두렵지 않으세요? 운명이 당신 편입니다. 행운의 에너지가 당신에게 미소를 짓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우주에 당신이 그가 준비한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알려주세요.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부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이제 다가오는 풍요의 흐름과 더 깊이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자자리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에게도 잊을 수 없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모든 제한이 깨지고 성공과 기회의 폭발이 당신의 삶에 일어날 순간입니다. 행운의 행성인 목성이 당신의 재정과 커리어에 모든 강력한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있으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다가오는 가능성의 쓰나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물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당신, 사자자리입니다. 당신의 카리스마와 자신감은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번 달에 기다리고 있는 모든 금빛 기회를 정확히 인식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목성의 에너지는 낙관적인 기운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큰 진전을 이루기 위한 열쇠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이 재정적 정점을 경이롭게 정복할 달입니다. 만약 대담한 한 걸음을 내디딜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바로 그 신호입니다. 기회는 곳곳에 있을 것입니다. 혁신적인 사업, 예상치 못한 승진, 또는 진짜 선물처럼 느껴지는 놀라운 행운을 통해 기회가 다가옵니다. 목성은 전에 없던 방식으로 문을 열고 있으며 당신의 자신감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 이제는 이 비범한 에너지를 사용하여 모든 장벽을 깨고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당신의 재정적 삶을 변화시킬 때입니다. 사자자리, 당신은 항상 용기와 결단력으로 잘 알려져 있었고, 이제 그 특성이 바로 당신이 모든 도전을 대담하게 맞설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전염되어 모두가 당신의 리더십과 정복 능력에 놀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빛날 시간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사자의 상승을 예언했으며 이제 그 예언이 당신의 눈앞에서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물질적 부는 삶이 제공하는 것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진정한 번영은 내면의 평화와 삶의 기쁨에서 옵니다. 재정적 성공은 훌륭하지만 지속적인 행복은 내면에서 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재산을 얻는 동안 진정 중요한 것인 평온과 균형을 잃지 않도록 하세요. 우주의 축복을 즐기되 항상 마음의 평화를 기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것이 가장 귀중한 보물입니다. 사수자리, 사자자리, 이것은 바로 당신들의 순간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모든 꿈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기회, 성장, 그리고 성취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항상 꿈꿔왔던 것을 이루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나요? 길은 열려 있으며 별들이 당신이 더 밝게 빛날 수 있도록 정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우주가 준비한 재정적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완벽한 순간입니다. 사자자리. 노스트라다무스가 당신을 위해 큰 성장과 폭발적인 발전을 예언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바로 이 달이 모든 것이 일어날 순간입니다. 시간이 열리고 그와 함께 당신의 삶에 큰 이정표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기회가 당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으며 목성은 당신이 대담하지만 똑똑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결정들은 당신을 놀라운 재정적 성취로 이끌 것입니다. 그것은 경력의 진전, 확실한 투자 또는 당신을 놀라게 할 예상치 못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장벽을 깨고 당신이 항상 꿈꿔온 성공을 거둘 시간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빛날 수 있는 완벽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행운이 당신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고 느낀다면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우주가 준비한 부와 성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기회를 잡고 재정적 꿈을 실현할 시간입니다. 사자자리, 용기와 힘의 불꽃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당신 안에서 타오르고 있습니다. 행운의 행성인 목성이 당신의 경력과 재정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행성의 힘이 당신을 당신이 항상 꿈꿔왔던 재정적 정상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제는 작은 발걸음을 내디딜 때가 아닙니다. 큰 기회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며 당신은 모든 한계를 뛰어넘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단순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가 당신이 상상할 수 없었던 재정적 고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한 황금기입니다. 목성이 작용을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의 문이 모두 열립니다. 그것은 큰 사업일 수도, 멋진 승진일 수도, 아니면 당신의 눈앞에 나타날 놀라운 행운일 수도 있습니다. 사자자리, 당신은 결코 도전을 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그것을 증명할 기회입니다. 목성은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대담한 재정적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용기와 자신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는 주저할 시간이 아닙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할 시간입니다. 우주는 당신 편이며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은 큰 기회로 보상받을 것입니다. 목성의 에너지는 마치 당신이 금융시장을 지배하는 듯한 절대적인 힘을 손에 쥔 것처럼 느껴지게 할 것입니다. 목성은 단지 행운을 줄 뿐만 아니라 큰 보상으로 이어질 문들을 여는 열쇠도 제공합니다. 당신의 자연스러운 리더십과 강한 정신을 바탕으로 당신은 금융 분야에서 우위를 점하고 그 어느 때보다 더 빛날 것입니다. 모든 부와 성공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불교의 가르침처럼 마음의 평화와 기쁨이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물질적인 부는 훌륭하지만 진정한 지속적인 행복은 관대함과 재정과 영혼의 균형에서 옵니다. 재정적 성공을 이루었을 때 그 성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관대함은 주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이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기억하세요. 사자자리, 성공은 세상에 좋은 에너지를 퍼뜨릴 때 더욱 의미 있습니다. 이것이 지속 가능한 번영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바로 당신의 순간입니다. 사자자리. 우주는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 당신의 길에 나타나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목성은 당신이 금융시장을 정복하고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순간이라고 느끼시나요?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우주가 준비한 부와 번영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재정적 잭팟을 잡고 세상에 당신이 승자임을 보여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왔고 우주는 당신을 위해 놀라운 것을 준비했습니다. 전갈자리.
이제 별들이 정렬되고 당신은 무엇인가 대단한 일이 일어나려고 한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할 순간입니다. 변형과 재생의 행성인 명왕성이 당신의 별자리에 강하게 빛나며 특히 재정 분야에서 강력한 변화의 물결을 가져옵니다. 큰 부의 길이 당신 앞에 열리고 있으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길에 나타나는 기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단순한 일시적인 행운의 순간이 아니라 당신이 곧 경험할 진정한 재정적 혁명입니다. 명왕성은 당신이 과거의 모든 제한을 깨뜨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제는 성공을 향해 확고한 발걸음을 내디딜 시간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재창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주는 당신이 빛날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행동의 행성인 화성이 당신과 함께하며 당신의 에너지와 용기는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조용하고 내성적인 전갈 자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도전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결단력 있는 전사로 변했습니다. 이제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풍요로움으로 향하는 한 걸음이며 내리는 모든 결정은 예상치 못한 이익을 창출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사업부터 확실한 투자까지 당신은 모든 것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일월은 당신이 그림자에서 벗어나 인생의 주 무대에 오르는 달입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번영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예언에서 전갈자리가 큰 변화를 겪을 것이라고 예고했으며 지금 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이제 당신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번영하고 성취가 가득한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재물이 더욱 마법적인 이유는 그것을 어떻게 나누게 될 것인가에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번영은 자신만을 위해 부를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데 있습니다. 당신은 관대하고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진정한 부는 숫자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돕는 능력에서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좋은 일을 퍼뜨리면 풍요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이 과거에 겪었던 모든 재정적 어려움이 뒤로 물러나는 달이 될 것입니다. 강력한 우주의 에너지가 당신의 편에 서서 모든 도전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룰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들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돈, 사업, 성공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기회입니다. 현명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당신은 점점 더 밝고 번영하는 삶을 경험할 것입니다. 전갈자리, 당신의 직감을 믿으세요. 그것이 바로 당신을 이끌어줄 열쇠입니다. 이번 달, 우주는 당신에게 큰 재정적 부뿐만 아니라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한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부는 단지 물질적 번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관대함으로 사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번영을 나누면 우주는 더 많은 풍요로 응답할 것입니다. 당신이 이 변화를 준비하고 우주가 제공하는 모든 기회를 활용할 준비가 되었다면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내 재물을 받고 풍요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순간입니다. 전갈자리. 이제 시작될 이 놀라운 여정을 만끽하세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우주는 당신의 편이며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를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당신의 황금기, 성공과 행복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주는 항상 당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